네, 저희 회사는 길림양행이고요. 저희 회사는 팔십이 년에 세워져서 아몬드 수입을 국내 최초로 시작해서 지금은 우리나라 일 등으로 성장한 기업이고요. 그리고 저희 대표 제품으로는 허니버터 아몬드와 그 다른 시리즈들이 있고, 저희 회사가 작년에 먼투선이라는 새로운 제품을 개발해서 지금 하루견과 시장에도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수상 제품은 먼투선이고요. 기존 하루견과는 백 봉씩 같은 제품을 먹었, 먹었다면은 저희 제품은 월화수목 금토일이 각각 다른 제품이 들어있어요. 각각 요일에 대한 구성이 틀려서 일주일 동안 저희 일곱 가지 구성을 먹으면 스물세 가지 원료를 들 수 있습니다. 스물세 가지 원료는 견과들 외에 슈퍼푸드와 다양한 베리들 그리고 곡류들이 들어있습니다. 네, 저희가 지금 중국, 홍콩, 태국 등 아시아 오 개국과 미국에 수출하고 있고요. 지금 수출 금액은 이천십육 년에 이백오십억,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는 백육십억 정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미주와 뭐 그 외에 다양한 나라들에 널리 수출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지금 서울푸드 전시회를 몇 년 동안 계속하고 있는데요. 작년에는 허니버터로 수상을 했고요. 올해는 먼투선으로 수상을 했습니다. 내년에도 또 새로운 제품으로 수상을 하려고 노력할 거고요. 서울푸드 전시회에서 다양한 업체들, 해외에서 온 바이어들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기회가 있고요. 그리고 다른 경쟁사들의 동향도 볼 수 있고 정말 이런 좋은 전시가 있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